음, 그러면서 이런 흐름 안에서의 음, 이 센터의 핵심적 의미와 역할을 함께 짚어보면 어떨까 합니다. 아, 지난주에 마샤가 성스러운 영예로움이라는 주제를 다루었습니다. 성스러운 영예로움. 그것에 대해서는 잠깐 상기시키자면은, 성스러운 영예로움은 우리의 존재의 정수, 존재의, 우리의 존재, 우리 존재의 빛나는 정수다 라고 표현했어요. 그리고 뭐 더 구체적으로 풀면은 어, 성스러운 영예로움은 어떤 상황에서도 올바름을 선택하는 것이다. 그래서 편리하든지 불편하든지 조건이 좋든지 안 좋든지 결과가 어떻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올바름을 선택하는 것이 성스러운 영예로움이다. 그래서 그 영예로움은 우리의 존재 그리고 중심이다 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면서 어, 성스러운 영예로움에 대해서 제가 잠깐 더 음, 정리를 해봤어요. 내, 내 의식 안에서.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누어 봤어요. 성스러운 영예로움, 우리 존재의 성스러운 영예로움 안에는 수직적 부분이 있고 수평적 부분이 있다. 수직적 부분은 하늘에 대한 진실함이다. 하늘에 대한 진실함, 하늘 앞에 진실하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늘 앞에 진실하다. 이게 성스러운 영예로움의 수직적 부분이다. 그러나 또한 수평적 영예로움이 있다. 수평적 영예로움이라는 것은 사람과 관계 안에서 영예롭다. 그것은 사람과 관계 안에서 신뢰로운 행동을 한다. 신의를 지킨다. 의리를 지킨다. 그래서 관계 안에서 신의를 지킨다. 배신을 하지 않는다. 관계 안에서 영예롭다. 그래서 성스러운 영예로움은 하늘 앞에서 진실하다. 관계 안에서 신의를 항상 지킨다. 그 신의를 배신하지 않는다. 이게 성스러운 영예로움이다. 그리고 이게 우리의 본질이다. 이게. 그래서 이거를 추려보면은 성스러운 영예로움은 존재의 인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된 인품을 얘기를 한다. 존재의 인품, 참된 인품을 얘기를 한다. 성스러운 영예로움이 이 사회에 얼만큼 있는가? 아, 참 <laughs> 그렇죠? 존재의 인품.
리더들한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죠. 어떤 사회의 어떤 층에서 있든지 참된 인품, 존재의 인품, 그래서 영예로움의 인품이 필요한데 너무나 많이 손상이 되어 있는 상태죠. 근데 그런 참된 인품, 영예로움에 대한 갈망과 배고픔이 사회 내에서 점점 더 커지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봐서는 바닥까지 간 다음에 더는 안 돼 하고서 바닥을 치고 <laughs> 이제는 제대로 된 거를 찾아야 해 라고 다시 돌을 것이 아닐까라고도 생각을 해봐요. 그러나 바닥을 좀 봐야지. <laughs> 더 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봐야지. 참된 인품, 영예로움, 이것과 이 센터의 목적은 일치합니다. 그것이 이 센터가 지지하고 그러한 리더십을 기르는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영예로움 참 인품에 대해서 약간 더 한 걸음, 그게 누가 그렇게 얘기하지? 아, 손석희가 얘기하는 것처럼 한 걸음 더 들어가 봅시다. 그리고 그것이 또한 이 센터와 우리의 일의 목적과 밀접한 것입니다. 참 인품, 영예로움 안에는 또, 또한 더 깊은 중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더 깊은 중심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고 싶습니다. 이 더 깊은 중심, 영예로움, 참 인품 안에 있는 더 깊은 중심이 이 센터의 제일 깊은 의미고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예술학교의 세미나에서 영적 표현이라는 단어를 쓰고 그것을 가리킵니다. 영적 표현을 우리가 정의하기를 사랑, 진리, 생명의 표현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영적 표현에 약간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걸음 더 깊이 그 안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영적 표현은 즉 신의 표현입니다. 신의 표현입니다. 영적 표현은 근원의 표현입니다. 간단하게 표현하면은 이 센터의 목적, 우리가 이 센터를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의 목적은 신의 표현, 신의 행동이 이 세상에 드러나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 때로는 우리의 이 학교의 가르침을 뭐냐고 했을 때 제가 때로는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단어는 종교적 단어인 것처럼 들립니다. 어떻게 봐서는 종교적 단어고, 그러나 이것을 종교적 단어나 종교적 의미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고 먼저 표현을 하고 그 단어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종교를 넘은 차원에서 이거를 어, 함께 고려해 봅시다. 이 단어는 다 들어본 단어예요. 이 단어는 영어로 예호와예요. 예호와. 예호바, 예호와. 예호와라는 단어는 성경의 구약에 나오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목적을 얘기하려고 할 때는 이것은 기독교, 유태교, 불교 이런 차원을 넘어서의 무엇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간단히 얘기하면은 예호와의 본래 의미는 인간을 통한 근원의 행동 또는 표현입니다. 인간을 통한 근원의 표현, 행동. 다르게 표현하면 인간을 통한 신의 행동 또는 표현이 예호바의 본래 의미입니다. 인간을 통한 신 근원의 행동, 표현이 이 센터의 목적입니다. 삶의예술학교의 목적입니다. 이것을 약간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우리의 목적은 신을, 근원을 찾아가는 게 아니라 근원을, 신을 우리를 통해서 표현하는 것이다. 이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봐서는 신을 쫄랑쫄랑쫄랑 따라가는 게 아니라 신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날 수 있게 허용하는 것이다. 우리는, 인간은 신을 가두어 놨습니다. 갓. 어디에 가두어 놨을까요? 어디에 가두어 놨을까? 저기에 가두어 놓은 건 아니고 여기에 가두어 놨죠. 여기에서 나오지 못하게 가두어 놨습니다. 이제 존재를, 근원을, 신을 풀어드리면 어떨까요? 또한 다르게 보면은 우리는 인간적인 사랑을 서로에게 주고받았으나 제일 본질적 사랑, 조건 없는 무한한 근원 존재의 사랑은 가두어놨습니다. 상당 부분 그렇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 제일 본질적 근원적 사랑을 우리가 가두어놓은 방법은 자기 중심성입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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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기 중심성, 중심성을 사람들은 때로는 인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거는 인간성 모욕입니다. 인간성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거는 타락한 인간성입니다. 인간성은 신성입니다. 인간성은 우주와 하나된 자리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자연을 사랑하는 그 마음입니다. 그게 인간성입니다. 참된 인간성은 위대한 인간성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성 모욕 더 하지 맙시다. 우리는 참된 인간성, 위대한 인간성을 이 세상에 가져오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하도 보통이 아니라서 이거는 참 이상한, 너무나 먼 이상을 추구하는 이상주의자들의 생각이라고들 때로는 생각들 합니다. 이러한 인간성 모욕이 보통이라는 거는 뭐 특히 한국 사회는 좀 이게 보통이죠. 그런데 인간성은 위대함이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이상주의가 아닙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이것이 실제입니다. 그 실제와 진, 진리와 진실에서 많이 하락했다면은 그것이 비정상적인 거지 이것이 이상주의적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신을 허용한다. 근원을 허용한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의 표준으로 삼는다. 이상주의로 삼지 않는다. 표준으로 삼는다. 이 세상에 그렇게 한 사람들이 열 명밖에 없다면 그게 표준이다. 그거, 그러나 그거보다는 더 되겠죠. 신의 양적 표현, 양적이란 말은 음, 포지티브라고, 영어로는 포지티브인데 신의 양적 표현을 우리를 통해서 허용한다. 이거는 어떤 종교를 믿든지 상관없다. 그냥 하면 된다. 무엇을 믿는가는 별로 상관없다. 근원의 양적 표현, 존재의 양적 표현을 우리를 통해서 허용하려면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 잠깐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